말띠는 무조건 주인을 잘 만나야 합니다. 주인을 잘 만나면 명마가 되어 대접받고 멋진 삶을 살지만 주인을 잘못 만나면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고생길이 열리죠. 말은 무리 안에서는 왕이 될 수 있지만 그 위를 넘어서 독단적으로 군림하면 안 됩니다. 위에는 주인을 모시고 아래에서는 신장으로 역할을 하는 것이 말띠가 가장 빛나는 길입니다. 또 말은 추진력이 강하고 힘이 넘쳐서 어디든 활동할 때 빛을 발합니다. 하지만 한 곳에 묶어두면 병이 들고 망가져요. 그래서 말띠는 늘 움직여야 하는 역마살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. 말은 서서 자는 동물입니다. 혹시 말이 앉아있다면? 그건 병든 말이에요. 그래서 말띠는 항상 자존심과 기개를 세우고 서 있어야 합니다. 결국 말띠는 신장 중의 신장, 좋은 주인을 만나고 자유롭게 활동할 때 세상을 크게 이롭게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.